안녕하십니까. 태요, 태요, 태요. 오늘은 냉겨 피규어를 가지고 놀 볼 거예요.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고고고. 태 구독해주세요. 빵빵. 구독해주세요. 빵빵. 제가 뜯어보겠습니다.
이번엔 뭐예요?
이번엔
누구야? 누구 뜯어보는 거야? 친구들이?
야!
어? 유후와 친구들이구나?
어, 뜯어볼까?
그래.
응? 이건 두구는
어? 우와!
아! 완전 귀여운 애 나왔어요. 얘 쳐져. 얘 도, 도서가 없어.
너무 귀엽다. 로라래, 로라.
아, 노라.
어.
노라야, 안녕. 노라가 나왔어요. 음, 내 꼭 귀여운 애 좋아하는데. 이번엔 얘 나올 거.
누가 나올까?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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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아, 똑같은 애 나왔어.
우와, 또 로라다.
안녕, 친구야. 또 노라 살 수도 있어요. 노라 사진이다.
어, 그러네. <laughs>
<laughs> 어, 틀리다!
어?
틀려.
걔 누구지?
이
어, 걔는
설명서 여기 있는데?
걔는 쿨라? 쿠라?
여기도 쿠라 쿠라. 쿠라의 이름이 쿠라.
로라는 여자고 앵무새래.
어. 어.
앵무새를 이렇게 만든 거래. 그리고 쿠라는 남자고 짜자잔 물개.
아. 응. 응.
아, 물개래.
아, 물.
음.
아, 물개 이름이 물개인데, 약간 이름이 약간 물개인데 이름이 후라구나.
음. 우와. 쿠라.
약간 물개인데 후라구나. 아, 나, 얘, 얘, 아니, 이, 얘, 얘나 다 나올 줄 알았는데, 아, 아깝다. 지금, 지금까지 모은 애들이에요. 한번 가지고 놀아볼까요, 여기서? 피카츄 마을. 그럼 저기는 물범, 유어라, 유어, 유어 친구들 마을.
유후와 친구들이야. 유후와 친구들.
그래, 이렇게 하고 돼. 그럼 뒤고 피카츄 마을. 어, 친구들을 가지고 놀아봤는데 여러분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나중엔 더 더 재밌는 장난감을 놀아볼게요. 아니요. 찍찍찍찍. 물보. 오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두구두구 뜯어볼까? 뚜!
와! 내가 좋아하는 애다! 나중엔 더 더 재밌는 장난감을 놀아볼게요. 안녕! 똑같은 게 지금 나와도 괜찮아요. 똑같은 게 어쩔 수 없는 건데. 와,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